박수로 맞아주세요.
아, 오늘은 마침 크리스마스 전날인데도 고민이 많은 친구들이 많이 있네. 한번 만나봐야겠다. 반장 한 명씩 들여보내. 야, 너는 왜 학교를 그만두겠다는 거야?
애들이랑 말이 안 통해요, 진짜.
왜 그러는 건데?
이번에 기말고사 끝나, 끝나도 친구들과 노래방에 가서 즐겁게 개콘 부르는데 애들이 막 웃는 거예요.
한번 불러봐.
루돌프 사슴 코는 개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아, 잠깐만. 개콘이 아니라 캐롤 아니니? 그리고 그 노래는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니니?
루돌프나 말라꽃이나 썰매 끄는 건 다 똑같잖아요.
말라포트가 아니라 말라무트지.
아, 쌤이랑도 말이 안 통해.
야, 내가 이상한 건가?
예수 탄생! 예수 탄생! 예수 탄생! 함께 해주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넌 또 학교를 그만두겠다는 거야?
아, 정말 납득이 안 돼요, 납득이.
왜?
아, 진짜 저 학교 그만두고 결혼할 거예요.
너 결혼할 사람이나 있냐?
어떡하지? 나 결혼할 건데.
너 결혼할 사람 없는 것 같은데?
납득시켜드려요?
해봐.
일단 교회에 들어가요. 괜찮은 남자 한 명쯤 있어요. 그 사람 자꾸 막 기도를 해요. 부끄러우면 하면 안 돼요. 이게 컨셉.
이건 왜 모르는 사람 기도를 해줘?
그럼 남자가 반드시 말을 걸게 돼 있어요. 이봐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떡하지? 하나님이 당신과 결혼하라고 했어요.
도대체 뭐라는, 도대체 뭐라는 거?
그러면 남자가 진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왔나 싶어서 내 손을 잡고 기도를 막 해줘. 그리고 나한테 청을 내. Game over.
뭐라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반지는 뭐고 기도는 뭐야 이게?
진짜 납득이 안 돼?
야, 내가 이상한 건가? 내가 이상한 거야, 응? 소란도 안 피우는 형우가 웬일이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뭔데 말해봐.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뭔데?
그게 산타가 너무 야해요.
산타가 뭐가 야한데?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대요.
산타가 보자. 요즘 아이들 왜 이래? 내가 이상한 건가? 너 이번에도 결석했더라. 어디 갔었어?
제가 이번 오디션에서 예수님 역할을 맡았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연습하고 왔습니다.
그래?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지?
아.
응예 응예 예수님은 왜 말구유에 태어나셨냐고. 내가 눕기에는 작을 뿐이고 진짜 말구유라 냄새도 날 뿐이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기 오셨는데 꺼이꺼이꺼이 이렇게 초라하게 오셔도 되는 거냐고. 꺼이꺼이꺼이.
야, 야, 이게 무슨 연기야? 너 연기하지 마.
연기할 거라고요. 꺼이꺼이꺼이.
내가 이상한 거야? 요즘 애들 왜 이러니? 야가 좀 문제야. <laughs> 일본에서 온 갸루상.
야루상입니다. 분장까지 했는데 반응이 좀 안 좋네. 아, 아까 보니 어떤 사람 노려보고 가더라고요.
갸루상 무슨 일로 왔니?
아, 속상합니다.
뭐가 속상한데?
사람들은 성탄 의미도 모르고 놀기만 합니다. 속상합니다.
그래, 그럼 성탄의 의미가 뭔데?
성탄은 노는 날이 아닙니다.
그럼 무슨 날인데?
성탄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입니다.
그래?
그래서 제가 예수님 탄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떠나요? 어떻습니까?
선물은 어디 있는 거야?
상자는 선물이 아닙니다.
그럼 선물은 어디 있는데 어디 주머니에 준비해왔니?
주머니에 없습니다.
그럼 어디 있는데?
상자는, 아니, 선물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안 했어.
그래?
어. 그럼 어디 있는데?
선물은 주머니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어, 그럼 어디 있는데? 너 정체가 뭐야?
나? 나? 오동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주머니 선물입니다. 주머니 선물. 선물, 선물. 참 힘드네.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선물입니다!
네.